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은 저는 제 산양삼 농장을 한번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장마철이 거의 이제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. 비가 한 이틀 정도 안 오고 그래서 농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. 삼이, 딸도 이제 일주일 만에 또 와봤더니 많이 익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함께 산양삼 농장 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렇게 딸이 빨갛게 익은 모습이죠. 근데 이제 올해 봄에 넘어감으로써 그래서 딸이 그 송이가 지난해에 비해서 상당히 크지가 않습니다. 또 저우로는 이렇게 이제 깡통을 제가 거꾸로 이렇게 꽂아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이제 두저지 채취에 뭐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요. 근데 뭐 저우로도 뭐 삼은 잘 일단 크고 있는데 올해 하여튼 봄에 감으로써 상당히 좋지가 않고요. 또 이제 요 근래 와서 비가 안 오더니 비가 또 너무 자주 오니까 이제 삼이 이렇게 고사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이제 산양삼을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 전부 다 여기 하얗게 미국 선녀벌레가 낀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요거 이제 건드리면 톡톡 튀어나가죠. 톡톡 튀는 걸 볼 수가 있죠. 여기도 보면 가까이 보면 톡톡 튀어나가죠. 이게 다 벌레들인데요. 이제 뭐 농약을 칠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냥 선녀벌레들이 많이 있어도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잠시 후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빨갛게 익은 그 딸들은 다 따서 또 다른 곳으로 이제 심도록 할 텐데요. 이제 그거 심으면 뭐 내년 봄에 또는 후년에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것이 1대3이에요. 그게 또 그것이 나서 한 3년 뭐 이렇게 지나면 딸이 또 이렇게 달리죠. 그러면 거기서 나서 달린 게 이제 2대3이 되는 거죠. 달린 씨를 뿌려서 또 나는 게 2대3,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것 잠시 후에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것을 따서 이렇게 이제 따서 이제 골을 내서 이제 좀 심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이것은 뭐 이쪽에다 이렇게 한번 뿌려 보기도 하고, 또 자동으로 떨어져서 이 세간에 보면 자동으로 떨어져서 이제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지난해 떨어졌던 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, 하여튼 저 옆쪽으로도 또 제가 자리를 이동하면서 또 어떤 산양삼에 대한 그런 모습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지금 이 선녀벌레, 미국 선녀벌레 이것 때문에 아주 골칫거리예요. 이거는 뭐 이 삼뿐이 아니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른 그 시골에 농사 짓는 분들 다 그 선녀벌레 때문에 굉장히 그 애를 먹더라고요. 이제 뭐 다른 작물 같은 건 뭐 농약도 치기도 하지만 이것은 그럴 수도 없고, 그래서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이제 시삼을 뿌린 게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온 모습인데요. 이게 이제 7월 중순 되고 이러면 거의 많이 죽어요. 시삼 뿌린 게. 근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많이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. <clears throat> 이게 내년 봄 때도 다 올라와요, 보면. 그리고 이 자리는 아주 뭐 굉장히 많은 그렇게 올라왔던 그런 자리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많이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게 다 삼이죠. 이제 이게 다 삼인데 이게 다 죽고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나 또 뭐 내년 봄이면 <clears throat> 이제 다 올라오는데요. 그 성장에는 시간이 너무 짧은 거죠. 그래서 그게 문제예요. 지금 아직까지 7월, 오늘이 10일이죠? 10일인가? 그런데요. 지금 벌써 저렇게 죽으면 성장하는 시간이 너무 짧지 않습니까? 이제 여기도 보면 미국 선녀벌레들이 이렇게 쭉 하얗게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것은 제가 이거 두더지 덫을 놨는데요. 오늘은 안 잡혔네요. 뭐 이게 두더지가 지나가기만 하면 거의 뭐 90% 이상입니다. 거의 잡힌다라고 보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. 하여튼 뭐 저번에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양쪽에 이렇게 줄을 쳐서 교통로를 내놓고, 깡통은 바람이 불으면 저쪽으로 계속 다 울리죠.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제 여기도 뭐 딸이 이렇게 많이 있기도 하고, 또 뭐 산양삼은 나름대로 그냥 뭐 아주 흡족하진 않은데, 그런데 그냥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지금, 이런 건 이제 한 뭐 반은 있고 반은 아직 뭐 덜 익은 그런 상태인데요. 여기 이제 다 익어서 떨어지면 자동 발화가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비두기도 하고요. 또 먼저 익은 것은 또 따서 다른 데로 이제 뿌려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제 며칠 전만 해도, 한 보름 전만 해도 비가 안 와서 상당히 이 산양삼들이 성장하는데 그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요. 지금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잘 올라오고, 이제는 뭐 근데 너무 늦게 왔죠. 비가 좀 늦게 왔는데요. 벌써 이제 딸도 거의 많이 익었습니다. 많이 익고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 또 일요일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요. 이렇게 이제 딸도 이렇게 익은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요. 딸이 또 이제 많이 좀 크게 달려서 익은 것은 제가 이렇게 땄습니다. 따서 또 옆자리에다 이제 또 <clears throat> 심기 위해서 이제 채취를 해서 심고 있습니다. 여기는 또 이제 무슨 버섯이 이렇게 이름 모를 버섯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제가 이제 산양삼을 심기 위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곳이고요. 이 좌측은 제가 다 이제 산양삼을 다 심은 자리죠. 저로 쭉 이렇게 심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늘 제가 그 삼딸을 딴 것을 이렇게 다시 심어서 이렇게 자연 발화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다 익은 그 딸을 따서 이렇게 뿌리면 거의 다 올라와요, 보면. 근데 이제 해가 갈수록 점점 이제 그 개체수가 좀 더 줄어들지요. 그래서 그렇지, 나기는 내년, 또 내년 봄에 안 올라오는 것은 후년에 거의 다 올라옵니다. 몇 년에 걸쳐서 그렇게 이제 올라오기도 하는데요. 이제 저 아래쪽으로는 이제 삼이 이렇게 둥둥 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그 채취한 그 딸을 이렇게 한번 뿌려보고 있습니다. 또 이렇게 열매가 좀 크게 잘 익은 것은 또 잘 익었고요. 근데 이거 이제 이게 내년 봄 되면 거의 다 올라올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그 제 산양삼 농장을 한번 돌아봤는데요. 지난해에 비해서는 생육 조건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또 자연의 심리를 받아들여야 되겠죠. 올해 다른 게 문제되는 게 아니고 봄에 너무 가물었어요. 너무 가물어서 그래서 이제 그 삼이 좀 자라다가 말았다고 할까요? 하여튼 그런 식이 됐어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 딸도 아주 크게 달리거나 이러질 않고요. 그런 모습입니다. 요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퇴치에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효과가 정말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제 산양삼 농장을 이렇게 들려봤는데요. 하여튼 또 저는 이제 다른 산으로 좀 이동을 해서 다른 또 약초나 어떤 꽃송이 버섯이나 이런 게 혹시 있나 한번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